오늘 써볼 포켓몬은 테오키스야. 얘들아, 이거 보이냐? 이게 테오키스 어택폼의 종족값인데 나는 그냥 이거 보자마자 두근거림을 참을 수가 없었거든? 하지만 이런 내구 때문에 찌르꼬 전광석화 두 방에 죽을 정도로 선공기에 취약한 게 단점이야. 그럼 사이코 필드로 선공기만 틀어막을 수 있다면 어떻게든 쓸 수 있지 않을까? 먼저 상대 선봉은 소콘이 나왔어. 나는 브리모음을 내줬는데 응, 직접 필드 깔고 미스트버스트로 터질 거야. 그러고는 테오키스가 나왔는데 저렇게 옹골참이 사라진 소콘 정도는 그저 맛 좋은 프로틴일 뿐이거든. 메테오빔의 컷? 그 뒤로 트로피우스가 나왔는데 지금 필드와 특공 일 랭크 오른 테오키스의 전용기의 위력이 거의 십만인데 십만이면 무려 갓 태어난 찌르꼬 칠백육십오 마리를 한방에 잡을 정도로 강력하기 때문에 트로피우스 컷? 뒤도 안 돌아보고 들이박는 상남자식 포켓몬을 원해? 그럼 이 샘플은 어때?